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학생님들 안녕하시죠? 예, 종강하게 돼서 좀 서운하신가요? 예, 일 년 동안 즐겁게 지내오셨죠? 예, 오늘 대산노인대학 종강식에서 우리 학생님들 한 분 한 분 뵙게 되니까 무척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종강한다고 하니까 서운하시기도 하겠지만 항상 끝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아, 또 방학을 통해서 새롭게 이 노인대학이 이제 준비도 해야 되겠고 더 좋은 또 노인대학을 만들어가기 위한 쉼의 시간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동안 김재성 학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께서 수고를 많이 하셨을 텐데요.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먼저 칠까요? 예. <laughs> 예, 예, 항상 이맘때 되면 이제 지난 날들을 회고하고 또 내년에 또 더 잘하자 뭐 등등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저도 뭐 마찬가지 그런 말씀 드려야 되죠. 금년 한 해 동안도 우리 학생님들께서 건강한 모습을 잘 유지하시면서 배움의 터전에 이곳에 오셔서 서로 또 정을 나누시고 건강을 다지고 즐거운 시간 함께 했던 한 해가 아마도 굉장히 추억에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내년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이렇게 계속 나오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우리 학생님들께서 건강하시다는 얘기는 우리 서산시가 또 건강한 그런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어르신들, 또 우리 서산시에 있는 어르신들, 이제 여기는 제가 학생님이라고 칭하고 있는데 모두가 늘 건강한 모습으로 즐겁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연세를 많이 드신 분들일수록 정말 더 존중받고 존경받고 또 우리가 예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은 정말 어려운 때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질곡의 세월, 정말 힘든 세월을 살아오시면서 대한민국을 이만큼 키워놓으신 분들입니다. 어, 배움에는 끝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늘 배우고 또 새롭게 이렇게 정보를 늘 습득을 하려고 하는 그런 속에서 건강관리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서산은 올 한 해 동안 보내면서 아주 뿌듯한 마음으로 보내게 됐어요. 아까 우리 우종재 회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많은 서-, 성과를 이루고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서산공항이 개항이 될 거로 생각을 하고 그 개항을 목표로 해서 줄기차게 열심히 이제 일을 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바로 이제 내년에 오월 팔일 날 어버이날을 기점으로 해서 국제 크루즈선이 이제 취항을 하는 거죠. 이건 굉장한 사건입니다. 로림만 국가해양생태공원 이 부분도 이제 잘 될 거예요. 정부에서 지금 예비 타당성 조사라고 아직 마무리는 안 됐습니다만은 국회의 예산이 에, 그 이십억 원이 또 이렇게 반영이 돼 있어요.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 앞으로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서의 큰 틀에서 발전을 이렇게 이어가는 좋은 일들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또 국립국악원도 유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그 부분도 굉장히 잘한 일이죠. 아, 또 이제 예산도 많이 따야 되는데 내년에 농사를 잘 지려면 곡간을 채워놔야 되거든요. 내년에 농사 지는데 필요한 곡간을 또 많이 채웠어요. 우리 시민들에 대한 세금만 가지고서는 여러 가지 일을 하기 어렵죠. 국가 예산을 확보를 해야 돼요. 국비를, 도비를, 이런 외부 재원을. 외부 재원을 지난해보다도 십오 퍼센트나 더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육천백오억 원을 이렇게 확보를 해서 어, 국비도 많이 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안 계시지만 성일종 국회의원님이 또 많은 역할을 또 해주셨어요. 국립국악원 유치하는데도 많은 이렇게 힘을 대어주시고 도의원님들, 시의원님들 함께 힘을 이렇게 많이 모아주셔서 좋은 일이 이렇게 이어가고 있다. 내년도 전체 우리 서산시 예산은 어, 지난해보다 칠십사억 원이 이렇게 늘, 늘어나서 편성이 됐어요. 일조 일천사백오십이억 원 본 예산이 이렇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서산시가 계속 이렇게 예산이 증가되고 있다는 얘기는 살림살이가 커지고 우리 지역이 그만큼 경제가 활성화되고 발전을 나타내는 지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그 얘기 하려고 온 건 아닌데 여러 가지 이런 성과를 많이 내고 있는 것들은 여기 계신 우리 학생님들, 밖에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항상 힘을 모아주시고 서산시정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여해 주신 그것이 큰 밑거름이 돼서 그렇다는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 이천이십사 년은 청룡의 해라고 그러죠. 청룡, 용이 막 승천하는 것처럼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나아지고 좋아지고 뭐 이렇게 기쁜 일이 많이 생기는 행복한 일이 많은 그런 이천이십사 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순간순간 갑진년이니까 값지게 보내시고 또 값진 결실 맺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고 또 우리 서산시도 그렇게 되도록 저도 열심히 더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늘 웃음 많이 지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김재성 우리 학장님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분 열두 분 한 분 한 분께 거듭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